자, 한 주간의 울산 소식을 전하는 울산 티엠아이 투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지능형 교통체계.
야,
운전을 지금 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이 한 이십오 년 됐겠구나.
근데 운전하면서 이런 걸 좀 누가 알려줬으면 좋겠다. 급해 죽겠는데 자꾸만 빨간불이 걸리는 날.
아, 아.
세상 짜증나요. 신호 잔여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횡단보도에 보행자가 있는지 없는지. 횡단보도는 파란불일 때 우회전 그 단속하잖아요.
우회전, 우회전.
근데 없는데 계속 기다리기도 뭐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구급차가 올 때 어디서 오는 건지 난 모르겠어 진짜.
음. 아. <laughs>
소리를 들어도.
그럴 때는 제가 쓰는 방법을 쓰세요.
어떻게?
그냥 내 갈 길 가세요.
이런 차들이 진짜 최악의 차야.
손가락질 하지 말고.
이런 차들이 나 진짜 얼마 전에 횡단보도에 서 있었는데 윙윙윙 하는데도 창문 양옆에 다 열고 아, 또 아줌마가 자기 통화하면서 어 그래 이렇게 가는 거야.
<laughs> 음, 제가 말하는 건 그냥 갈 길 가세요가 아니라 그렇게 하다가 당황하다 사고 날 수도 있어요.
내가. <laughs> 근데 이제 이런 정보를 울산에서 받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럴 때 침착하게. 오,
이해로 삼산로 등 열여덟 개 주요 도로에 브이투엑스 통신.
음. 무슨 에너지 음료 같지 않아? 왜?
브이투엑스!
X예요.
차량과 사물의 통신 기술을 접목한 차세대 지능형 교통체계 구축 사업을 완료했기 때문에 이 브이투엑스 통신이 가능하다는 건데, 이 기술이 담겨있는 C-ITS 단말기는 이 차량 대 차량, 그다음에 차량 대 인프라 간 양방향 통신으로 위험 정보를 사전에 교환을 할 수가 있다네요.
아, 예. 아, 음,
처음에도 좀 예를 드렸지만 몇 가지 더 알려드리면 긴급 차량 우선 신호, 그다음에 신호 위반 위험 경고, 차량 추돌 방지 경고, 화물차 과속 방지 경고, 권장 운행 시간 초과 알림 등등 스물여덟 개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음, 야, 음. 요즘에 그 신차들 보면 왜 이런 시스템을 이용한 그 옵션들이 많아요.
안녕하세요. 앨런 머스크입니다.
이제는 아예 나라에서 해주는 거예요, 이게.
그렇죠.
예.
현재 이 C-ITS 단말기는요, 화물차, 시내버스, 택시, 부르미차, 관용 차량 등등 모두 이천칠백 대의 차량에 설치한 상태라고 하고요.
음.
그리고 오월부터는 우리 일반인들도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스마트폰 앱을 배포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아. 야.
그리고 울산시가 이천이십사 년까지 화물차 교통사고율을 이십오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다고.
음. 제가 이거 보니까 제 친구 예전에 말이 생각이 나네요. 야, 정민아 너 대단하다 이러더라고요.
왜요?
파란불 빨간불이 옛날에는 이렇게 뭐 깜빡깜빡 이런 게 없었어요. 근데 나는 그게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빨간불에서 파란불로 바뀔 때 몇 초 남았다라고 숫자를 대주면 어떨까?
근데 이런 게 해외에 있었던 것 같아.
그렇죠.
이런 게.
어, 오늘 왜 자꾸 손가락질을 하니 너. 오늘 혼날래?
아, 지금 정신이 오락가락해서 그래요.
어.